요한복음 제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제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하루, 하나님의 허락하여 주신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이 자유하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도록 이 하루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받아 그대로 아멘하며 그대로 살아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마음껏 기쁘시게 해드리는 귀한 성도들의 삶의 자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신 것을 우리는 성육신이라, 인카네이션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셨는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인 인간이 되셨는가? 아니, 인간이 된 것에 멈추지 아니하시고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십자가 형틀에 올라가셔야 했는가에 대한 그 목적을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복음을 어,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이 절에서 기록되어진 말씀을 어, 다시 예수님께서 현실적으로 그 시대에 이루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이 글이, 이사야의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노라 라고 선포하셨죠. 응하였다라는 말은 fulfilled라는 말로 채워졌다. 그 약속이, 기다려왔던 그 약속이 이제 채워졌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목수의 아들이, 요셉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자의 짐을 벗겨주는, 죄로부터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을 어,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그의 성장 과정을 본 나사렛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입술을 벌려서 자신이 마치 어떤 구세주가 된 것처럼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에 대하여서 그냥 둘 수 없어 마을 밖으로 끌어다가 절벽에서 떨어뜨리려 했던 그 현장을 누가복음 사 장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오므로 말미암아 모든 죄에서, 죄의 굴레에서 자유롭게 하리라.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중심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삼십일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예수님께서 주실 이 자유와 유대인들 사이에, 자유와 유대인들 사이에 중요한 그 다리가 있습니다. 유대인이 아니라 누구에게라도 이 자유를 주실 수는 있는데 어떤 자가 이 자유를 받게 되냐? 바로 제자된 자들입니다. 제자된 자들. 너희가 내 제자가 되고 그 인자로 말미암아 허락되어진 자유를, 자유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제자라고 하는 이 사명적 자리의 어, 무게를 예수님께서는 가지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저 자유를 주는 것으로 자유를 누리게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연약한 본성으로 따라서 방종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자유를 얻은 자에게 동시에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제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자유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무한 자유를 주어도 방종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우리를 구속하는 것이 없다고 오해를 합니다. 내가 이렇게 자유로운데, 내가 내가 인격이 있고 지금 뭐 내가 불편한 거는 하기 싫은데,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싶은데 라고 하는 이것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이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반응도 똑같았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우리가 누구에게 종된 적이 없거늘 자유하게 한다. 글쎄요, 그 말이 맞을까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아브라함의 자손이기는 합니다마는 대부분의 역사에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자유로웠던 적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뭐 블레셋의, 블레셋으로부터 항상 위기, 어, 위기의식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고, 또 뭐 앗수르 제국에 속하였고 나라를 빼앗겼고 주권을 빼앗겼고 바벨론에 빼앗겼고 바사에게 빼앗겼고 또 그리스의 속국이었고 지금 현재는 로마의 속국으로 자유가 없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된 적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저들 속에서는 이 정치적이거나 경제적인 이러한 속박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을 언급한 걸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종교적 자유가 자유를 빼앗긴 적이 없다. 우리를 누가 통치하든지 간에 우리는 시나고그 회당이라는 것 통해서 그 민족의 정체성을 이어갔다라고 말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죄 아래 있으면 죄의 종이라 그랬습니다. 아담 이후에 이 죄로부터 자유한 사람은 누구도 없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내가 곧 바로 그 자유다, 내가 곧 그 진리다, 너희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유일한 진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서 말씀하는 것은 그저 우리가 아는 길과 아는 진리와 아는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일한 길을 말하고 있어요. 유일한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찬양하며 자유롭게 이 땅 위에서 성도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심을 믿는 믿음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족하지 아니한 어떤 경제적 배경 때문입니까? 아니면 아무도 나를 거스르지 아니하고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나의 결정권 때문입니까? 어디에도 구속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 아래서 자유할 수 없던 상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 보면은 우리가 죄 없다 하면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또 진리가 그 안에 없는 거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어, 예수, 어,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라고 하면은 나는 죄진 적이 없다라고 말하죠. 법 없이 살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예수가 그 진리가 없기 때문에 내가 무엇으로, 무엇을 보지 못하고 무엇의 종인지에 대하여서 알지 못하는 우둔함이 저의 죄를 가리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를 죄에서부터 자유케 하실 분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꿔서 말하면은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부끄러우며 우리가 여전히 눌려있는 상태, 자유하지 못하는 상태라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의 노래를 부를 수 있고 이 자유를 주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우리가 호흡하는 이 공기는 감옥 속에 갇혀있는 공기가 아닙니다. 죄 가운데 있는 공기가 아닙니다. 마음껏 찬송하세요. 마음껏 자유하세요. 마음껏 하나님을 찬송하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세요. 이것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어, 그 예수님께서 주신 그 자유의 내용을 누가복음 사 장에 있는 것을 이사야 육십일 장의 내용을 읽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자가 보게 할 수 있는 이 엄청난 역사가 바로 어디에서 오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에서 오는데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가 무엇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것이냐? 바로 주의 은혜의 해라고 했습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은혜의 해, 희년이죠. 사십구 년 지나 오십 년 될, 되는 해마다 묶여있던 모든 땅들을 자유롭게 하고 묶여있던 종들 다 풀어주고 누구로 누구도 눌려있고 구속당하지 아니할 그 자유해를 우리 주님께서 실현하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눌려있나요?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따르는 우리들에게 질병으로 인하여서 구속되어 있습니까? 두렵습니까? 무섭습니까? 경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숫자적인 경제 관념 속에 갇혀서 없어서 불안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자유하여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송할 수 있는 사명이 있습니다. 세상 바라보면 두렵습니다. 빌딩 바라보면 아쉽습니다. 우리의 신체 건강, 가족 바라보면 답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바로 그 주의 은혜의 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해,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의 명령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고 선포가 되어지고 찬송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오늘 정말 우리의 심령이 자유하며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 것에도 속박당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우리의 영안이 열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찬송이 흥얼흥얼, 너 왜 그래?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이렇게 돼. 당신 왜 그래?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돼. 내 모든 것이 자유하였어. 밝음으로 찬송하면서 이 하루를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전히 이 새벽 제단을 올라오는 발걸음이 무거웠으며 이 문제 저 문제, 고통의 문제, 고난의 문제, 육신의 문제, 경제의 문제, 이런, 이런저런 모양으로 주님 앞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선포하신 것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맞습니다. 하나님, 바로 그 유일하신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를 자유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정말 해방받은 주의 은혜의 해로 살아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를 구속하고 있는 것들에 대하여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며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심령, 영혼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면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로 말미암아 찬송하며 내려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저기 이것저것 내 마음과 눈을 빼앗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살 수는 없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로 주신 이 자유를 다시 죄의 올무에 매이지 아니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며 내려가시고 하나님께서 각자의 마음에 허락하여 주시는 기도의 제목들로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